라합에 대해서 어떤 기억이 있습니까? 라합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기생 라합입니다. 왜 우리는 라합을 라합이라 보지 않고 라합이라는 이름 앞에 붙은 수식어를 통해서 라합을 생각하는 걸까요? 제가 한국에서 시골 학교를 나왔는데 산업국민학교입니다. 그 당시 국민학교가 지금 초등학교인데 1학년부터 6학년까지 70명, 80명이 안 된 작은 학교였습니다. 지금은 그 학교도 이제 없어졌어요. 국민학교 다닐 때 학생들이 저보고 빽가라고 불렀습니다. 이름을 안 부르고. 거기다 하나 더 붙여졌어요. 이제 빽가방, 빽가방 그러더니 뭐 젓가락, 젓가락 그러기도 하고 너무 듣기가 싫었어요. 뭐 숫자도 얼마 안 되는 학교를 다니면서 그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어요. 우리 반에 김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김한이 그 앞에 수식어가 똥입니다. 똥기만이, 똥기만이 이렇게 불렀어요. 중학교 6학년을 졸업하고 시내로 이제 중학교를 갔습니다. 영북중학교인데 한 클래스가 40, 50명 되잖아요. 그때 중학교 간 사람이 백승철, 똥기만이, 은숙이, 명화 4명이었습니다. 국민학교만 졸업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어요. 중학교 가서는 드디어 나를 모르겠다. 그냥 승철이로 부르겠지. 웬걸. 또 잠시 시간이 지나니까 여전히 저보고 빽가, 빽가방, 젓가락 또 불러요. 너무 싫었어요. 내가 힘이 있으면 뭐 싸움도 하고 좀 그럴 텐데 뭐 그러지도 못하고 똥기만이도 역시 똑같았어요. 기만인데 또 여전히 똥기만이 똥기만이 불렀어요. 자, 기생 라합이 모든 건 과거를 청산했습니다. 그냥 라합이에요. 신앙인입니다. 누가 가가지고 기생 라합 이렇게 부르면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그 인물이 사람이 얼마나 마음에 어땠을까? 지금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또 설교를 하면서도 그 앞에 수식어를 붙여서 기생라합, 기생라합, 오늘 설교 내용이 본문의 내용이 그런 거니까 많이 그걸 사용할 텐데 기생라합이 지금 살아있다 그러면요, 명예훼손에 걸릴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기생이 아닌데, 몸 파는 여성이 아닌데 자꾸 기생라합이라 그래 보세요. 목사도 명예훼손에 걸리고 하나님도 걸릴지 몰라요. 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적어도 목회자면 기생 라합에 대한 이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설교를 한두 번씩 다 합니다. 그 내용을 쭉 살펴봤더니요, 목사님들 설교가 어떤가. 자, 기생 라합이 믿음이 있었다. 정탐꾼을 살려줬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했다. 그게 다예요. 거의 다 그래요. 과연 그럴까? 의문부터 질문부터 이 본문에 던지면서 오늘 말씀 하나하나를 확인해 보겠습니까? 사실일까? 정말일까? 신딥이라는 지역에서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명을 여리고에 파송을 해요. 지도를 보면 이 신딥에서 여리고 거리가 직선 코스인데요. 가나안을 점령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여리고성이 함락돼야 돼요. 자, 그런데 여리고성에 살고 있었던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곧 전쟁이 터질 것을 직감했습니다. 이제 끝났다, 우리. 죽게 생겼다. 오늘 성경에 계속 그런 표현들이 등장을 하죠. 살 희망이 없는 거였습니다. 그 가운데 여호수아 2장 1절 보십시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신딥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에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에 유숙하더니 그랬어요. 이 성경을 자세히 보면 기생이라고 하는 집에 유숙했다. 이 정탐꾼이. 성경에 라합이라고 하는 인물이 최초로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주목해야 되지요. 그런데 그 라합을 어떻게 성경이 소개를 해요? 기생이라고 하는 라합의 집. 기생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여서 성경이 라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단순하지가 않다. 이것이. 그렇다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라합이 정말 그 순간까지 기생 생활을 하고 있었을까? 정탐꾼을 만나는 그 시점까지. 그 전까지는 모르겠는데 그 순간에도 계속 몸 파는 여자였을까? 여리고가 함락할 당시에도 계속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성은 몸 파는 여성의 그 일을 하고 있었을까? 이것이 퀘스천입니다. 이 본문에 대한.
여호수아 2장에는 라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총 6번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기생이라고 하는 수식어가 붙은 라합을 소개할 때 여호수아 2장 1절 거기 한 번 등장을 해요. 여호수아 6장이 뭐죠? 여리고성이 함락되는 장면입니다. 거기에는 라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3번 등장을 해요. 여호수아 6장 22절에 보니까 기생의 집 그렇게 표기를 해놨고 기생이라는 수식어가 없이 라합이라고 표기를 해놨습니다. 여호수아 6장 25절에는 기생 라합으로 표현을 해놨어요. 그렇다면 여호수아 2장과 여호수아 6장을 종합해보면 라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총 9번 등장하는데 기생이라고 하는 수식어가 붙은 라합은 3번 등장해요. 6번이 그냥 라합이라고 성경이 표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우리는 이 라합을 그냥 라합으로 봐야 돼요. 6번을 성경이 라합으로 표기하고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9번 중에 3번을 기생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까? 어떻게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을 이해해야 될까? 여기에 대한 총 결론의 말씀이 히브리서 11장 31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자, 보십시오. 기생이라는 단어는 행실이 좋지 않은 여성 또는 술집을 경영했던 여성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harlot 이런 단어를 사용했어요. 매춘부였다, 창녀였다, 강렬하죠. 몸 파는 여성, 그게 harlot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부정적인 이 이미지 단어 때문에 기생인 라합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우리가 접할 때 자꾸 우리가 생각하는 범위를 넘어서는 거죠. 성경을 잘 보시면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여기까지가 여호수아 2장에 나오는 이 라합의 믿음의 신앙을 성경이 묘사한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보세요. 또 순종치 아니하는 자와 함께 그러므로 멸망치 아니하였다. 여기에 나오는 역사는 여호수아 6장 여리고성이 함락당할 때 라합에 대한 신앙을 묘사해 놓은 거예요. 그것을 종합해 보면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주의해야 되지요. 믿음으로 이 정탐꾼도 영접을 한 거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에도 이 기생 라합은 믿음이 흔들리지 않은 사람이었다. 야고보서 2장 25절에는 기생 라합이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믿음에 의한 행위였다. 히브리서 11장이 어떤 장입니까? 믿음의 장이에요. 아무나 여기에 이름이 들어갑니까? 기독교 역사 이래로 시대 시대 역사마다 그 시대의 가장 믿음의 영웅들만 기록한 것이 히브리서 11장이에요. 아무나 거기다 들어갈 수가 없다니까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챔피언만 기록해 놓은 거예요. 믿음의 선진들만 기록해 놓은 겁니다. 은메달, 동메달은 여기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세계 기네스북에 첫 번째 등재된 믿음의 영웅들만 기록해 놓은 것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의 31절에 성경이 기생 라합을 얘기할 때 믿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 정도의 믿음을 소유한 기생 라합이 정탐꾼이 만났을 때에도 기생생활을 했다고 생각되어집니까? 아니지요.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바보가 아닌 이상 문장을 읽어봐도 이 성경에 그대로 나왔잖아요. 믿음으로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했다. 믿음으로 라합은 순종치 않은 자와 멸망치 아니했다. 이런 강한 믿음을 소유했던 라합이 정탐꾼 만나는 그 시점까지 창녀생활 못 파는 여성 생활을 했겠는가? 아니다. 여호수아 2장 1절에 현대인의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 그거는 옛날 번역이죠. 현대인의 성경은 라합이라는 기생이 운영하는 어떤 여관에 머물렀다. 이게 어떻게 라합이 창녀 생활을 했다는 증거예요. 기생 라합이 붙었다고 해서 기생생활을 했다는 증거가 어디 있어요? 성경은 분명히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믿음으로 모든 행위를 했다고 기록해 놓는데 기생생활을 청산한 라합으로 성경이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생이라는 단어를 붙여놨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아무리 봐도 완전한 크리스천인데, 완전한 스트롱한 이 믿음이 강력한 여성인데 왜 성경이 기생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놔서 이렇게 혼돈스럽게를 하냐, 우리를.
이 문제도 따져봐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 지경, 이스라엘 지경에요. 흉년이 들었어요. 기근이 얼마나 심했는지 살 수가 없습니다. 나오미라고 하는 여성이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이라는 나라로 아예 이민을 갔어요. 재산 모두 다 정리를 하고. 그런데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남편이 죽어요. 두 아들이 모압 여성과 결혼을 했어요. 이 두 아들도 죽어요. 이거 살 수가 있습니까? 흉년 들고 기근 들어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모압이라는 이방 나라 가서 살고 있는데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사망했습니다. 그 가슴을 생각을 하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예루살렘 고향으로 돌아오기로 결정을 합니다. 두 며느리, 며느리도 아니죠. 이제 남편이 다, 그 아들 둘이 다 죽었으니까 너희들 살 길 찾아라. 행복해라. 작별 인사를 하는데 룻이라는 며느리가 끈질기게 아닙니다. 나는 어머니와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난 어머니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예루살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룻이 누굴 만나요? 보아스를 만나요. 지주였습니다. 거부였습니다. 부자였어요. 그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오벳입니다. 그 오벳을 안고 있는 장면이 룻기 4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만약에 세상에서 가장 평온스러운, 가장 행복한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 성경에서 룻기 4장 16절이 아닐까. 나오미의 말년이 완전히 하나님 은혜로 쌓여 있습니다. 자, 이 오벳이요, 나오미랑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요. 친손입니까? 외손도 아닙니다. 4년 전인가 3년 전인가 우리 가족이 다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종아가 직장 다니니까 용돈을 줬어요. 저희 어머니한테. 어머니가 그 용돈을 쓰질 못해요.
너무 이 성경책에 그걸 집어넣어놓고 친손녀가 준 거를 이거를 갖다가 쓰질 못해요. 쓰시라고, 못 쓴다고. 이거는 우리 친손녀가 준 거기 때문에. 자, 오벳의 아버지가 누구지요? 보아스입니다. 보아스의 아버지는 누구지요? 살몬입니다. 보아스가 부자였으면 보아스의 아버지도 부자였다는 거예요. 그 당시 풍속으로 지주였고 거부였습니다. 그 살몬의 와이프가 누구예요? 라합이에요. 그러면 라합과 오벳과 관계가 어떤 거지요? 친할머니 관계예요. 룻기 4장 16절에 보면 온 동네 이웃들이 오벳을 안고 있는 나오미를 칭송했습니다. 너는 정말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존재다. 이 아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너무나 유명한 인물이 될 것이다. 너무 부러워했어요. 너무 기뻐했어요. 온 동네 이웃들이. 그렇다면 친할머니 라합이 오벳을 안고 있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기쁨이 얼마나 깊고 넓었을까. 나오미가 이렇게 기쁘고 행복했다 그러면 친할머니인 라합은 그 기쁨과 행복을 우리가 성경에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넓었을 거다. 라합의 말년이 보통이 아닙니다. 살몬이 부유했다 그랬어요. 회장 영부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침묵을 하고 있어요. 그것 좀 적어놨으면 좋겠는데. 라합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 은혜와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록해 놓으면 좋은데 저희가 성경을 쫓아가면서 느끼는 감정들로 라합의 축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복음 1장 5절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그랬습니다. 이 마태복음 1장 5절이 뭐지요? 왕의 족보입니다. 이새가 누굴 낳아요? 다윗입니다. 적통이에요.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 드디어 수식어가 붙었던 기생의 꼬리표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왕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이 성도의 최상의 가치입니다. 이 가치가 얼마나 위대하면 라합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부유하게 살았는지 비교할 수가 없다. 왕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이 어떠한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이 라합이 받은 축복을 성경이 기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요? 라합은 왕의 족보에 들어갔기 때문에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어떤 그 축복도 비교할 수가 없다. 최고의 축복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왕의 족보에 들어갔기 때문에. 구구절절 얘기할 이유가 없어요. 이게 마지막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의 마지막 종착지가 어딥니까? 그냥 부유하게 사는 겁니까? 응? 회장 영부인이 되는 겁니까? 아이 낳고 이 세상 잘 먹고 잘 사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의 마지막 종착지가 왕의 족보에 내 이름이 반드시 기록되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내 이 세상에 내 신앙이 아무것도 아니다. 창녀가 간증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방송에서나 또는 몸을 팠던 여성이 예수님 만나서 어떻게 회복이 됐는지 이런 이야기를 듣질 못했어요. 어떤 스님이라든지 점쟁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목회자가 되고 신앙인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창녀가 신앙 간증하는 걸 잘 듣지 못했어요. 한 번도 듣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로 거북해요. 듣는 사람도 거북하고, 전하는 사람도 거북해요. 그 삶이 너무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에 몸을 팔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그걸 듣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라합이 그 모든 생활을 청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생 라합이라고 보는 이 기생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안경을 끼고 자꾸 라합을 조명을 하고 깊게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너는 창녀였다. 그런데 나는 아니다. 너 몸 파는 여성이었지, 과거에. 지금은 아닌데. 그러면 라합을 라합으로 봐야 되는데 그렇게 안 보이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그 성도를 바라봤을 때. 우리 교회에 한 여성이 들어왔어요.
너무 믿음과 신앙이 좋은 여성입니다. 말없이 헌신하고 물질적으로 모든 걸 빠지지 않는 그런 믿음의 여성이었어요. 소문이 횡령해요. 어느 날, 아, 그 자매가 옛날에 창녀였더라. 몸 파는 여성이었더라. 그런 이야기를 듣는 순간부터 그 자매 앞에요, 그냥 자매로 부르는 게 아니라 온갖 쓰레기 같은 수식어가 다 붙어가지고 이 자매를 대하는 겁니다. 자꾸 안 몰라 그래도 자꾸 우리가 그쪽으로 쓰레기 수식어 쪽으로 자꾸 고개가 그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눈치챘어요. 교회 못 나옵니다. 같이 어떻게 신앙생활해요? 우리는 그런 성도를 만났을 때 우리가 과거에 대한 일을 알았을 때에 아무 꺼리낌 없이 사랑할 수 있을까? 품을 수 있을까? 쉽지 않겠다. 성경이 기생생활을 청산한 라합 앞에 수식어를 붙인 이유가 이겁니다. 신앙의 우월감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내 삶의 태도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하라는 경고입니다. 기생 라합을 봐라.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의 태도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검증하라는 경고이기 때문에 기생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 사람을 놀리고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변화돼 우리 생각과 마음이 뒤집어지라고 얘기하는 내용이 아니잖아요. 너도 별 수 없다. 하나님 앞에 서면. 기생생활을 했던 기생 라합이나 너나 다 일일이 따져보니 별반 나을 것도 없다. 죄인과 창녀 어느 게 더 고상한가요? 로마서 5장 12절에 보니까 죄인을 이렇게 묘사해놨습니다. 완전히 사망한 사람이다. 본질적으로 우리는 사망한 정도가 아니라요, 죽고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존재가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존재였다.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살 수 없는 존재다. 라합과 나를 비교해 보십시오. 잘난 게 없는 거거든요. 왜요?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는 창녀 생활 했느냐? 근데 나는 안 했다. 그래서 나는 죄인이 아니다. 너 몸 팔았지? 나는 아니야. 그래서 나는 의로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너무 깨끗해. 하나님 앞에 죄를 진 사람이 아니야. 그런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나는 이 죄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다. 세상 천지의 성경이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기생 라합을 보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메시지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기생이라는 수식어를 끈질기게 붙여놓은 거예요. 제발 내 자신을 한번 살펴봐라. 응? 하나님이 구속해 주신 이 역사와 은혜를 라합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도록 설명을 해놓고 있는데 성경이 우리가 놓칠 때가 너무 많다. 하나님 맞습니다. 나는 창녀보다 못한 존재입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인의 최고의 가치는 왕의 족보에 이름이 등재되는 겁니다. 라합의 보좌에서 라합처럼 이 세상을 당당히 이겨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새롭게 쓰여지는 역사입니다. 옛날에 무슨 일을 했든지 간에 기생을 했든지 간에 관계가 없어요. 왜요? 나는 왕의 족보에 이름이 등재되었기 때문입니다. 등재된 사람은, 족보에 이름이 들어간 사람은 기생이라는 단어, 몸을 파는 뭐 그런 단어들에 이제는 신경 쓸 겨를도 없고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왜요? 나는 왕의 족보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사모하는 교회와 여러분의 생애가 라합의 은혜의 구속의 역사처럼 새롭게 쓰여지고 만들어지고 그 은혜 속에서 단단해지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성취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